민생 회복을 위해 전 국민에 발행된 소비 쿠폰이 지급된 지 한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 국민 한 명당 최소 15만 원씩 총 9조 원이 넘는 나라 돈을 썼는데 체감 효과 어떨까요? 정은아 기자가 현장을 돌아봤습니다.
서울의 한 재래시장. 소비쿠폰 사용 가능 안내문이 곳곳에 붙어 있지만 거리는 예전처럼 한산합니다.
처음에는 좀 손님이 늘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마 소비 쿠폰들을 다 쓰셨는지 조금 줄었어요.
소비쿠폰 발급으로 손님이 늘 것을 기대했지만 평일 낮 시간인데도 큰 식당 안은 손님이 없이 텅 비어 있습니다. 주문이 끊긴 식당 냉장고는 재고로 가득 찼습니다.
요즘엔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10만 원인가 또 나온다 그러죠. 9월 달에. 전혀 우린 기대를 안 합니다. 왜 했는지조차 좀 궁금할 정도로.
소비쿠폰 발급 2주차에 지난해 대비 10% 늘었던 카드 매출은 4주차에 들어서면서 지난해 수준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처음 왔을 때 좀 더 많았었고요. 지금은 하루에 한 두세 분 정도 거의 다 쓰시더라고요. 보면 가끔 가다가 한 분 정도 잔액 좀 많이 남아있는 분이 있긴 한데.
소비쿠폰 사용처 등의 제한이 있는 데다 소비 심리가 전반적으로 위축된 상황이어서 소비쿠폰 효과가 반짝 특수에 그쳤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경제순환의 어떤 좋은 그런 흐름을 이제 만들어주는 그런 계기가 필요한데 단편적인 정책 몇 가지로 이렇게 쉽게 달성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부는 다음 달 카드 사용 증가액 중 20%를 돌려주는 상생 페이백과 4조 6천억 원 규모의 2차 소비 쿠폰으로 내수 진작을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TV조선 정은아입니다.